안녕하세요. 최신 농업 정보를 전해드리는 농업전망대 시간입니다. 오늘은 오월 엽근채소와 양념채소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먼저 배추와 무입니다. 배추와 무는 겨울 저장량이 많은 데다가 오월에는 봄배추와 봄무가 본격적으로 출하되면서 평년보다 낮은 시세가 유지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다만 무의 경우 시설 봄무의 출하량이 적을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사월보다는 가격이 상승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양파의 경우 오월 중순 이후 조생종 양파의 막바지 출하와 함께 저장성이 좋은 중만생종의 출하도 본격화되겠는데요. 따라서 지난달보다는 가격이 다소 내려갈 것으로 전망됩니다. 배추, 무는 당분간 전반적으로 낮은 가격이 이어지겠는데요. 따라서 생산자는 상품성이 낮은 물량의 출하를 자제하고 또 출하 시기를 분산하는 등 출하 조절 노력이 필요해 보이고요. 양파 생산자는 수확기를 앞두고 고온과 가뭄 피해를 입지 않도록 생육관리에 보다 세심한 주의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가정의 달 오월에는 우리 몸의 혈관 청소부 양파를 이용한 저녁 한 끼로 가족들의 건강도 챙기고 행복도 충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농업 전망대였습니다.